구글 네스트 허브 사 세대와 이 세대를 비교 분석합니다. 스마트홈 풀세트 리뷰를 통해 기능을 살펴봅니다. C타입 충전기 사용 여부도 확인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구글 네스트 사 세대 스마트 온도조절기로 더욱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섬세한 온도 센서로 완벽한 제어가 가능하며 세련된 Polished Silver 디자인이 인테리어 품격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구글 네스트 러닝 온도조절기 사 세대 두 개 묶음 상품을 팔십사만 원에 만나보세요. 관부가세 포함해 세 가지 세련된 색상으로 우리 집 분위기를 더욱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구글 네스트 사 세대 스마트 온도조절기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온도 센서까지 포함된 미국 정품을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삼십삼만 육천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Polished Obsidian 색상으로 따뜻하고 편리한 스마트홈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구글 네스트 러닝 온도조절기 사 세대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더욱 스마트해졌습니다. 관부가세 포함 세 가지 색상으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기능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사십이만 원으로 당신의 공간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구글 네스트 허브 이 세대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인공지능 음성인식, 유튜브 뮤직, 블루투스 연결까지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